새로운 애들 만났으면 좋겠다 이런 바로 상대 방송 아 가자 1 1 1 1 1 2 1 2 1나 푸푸 풀어 봐나 푸푸 풀어 봐

You got a mind, no. okay. yeah, but even that could change. You could flip the brain matter like some batter in the brain. That's why I say, fake it till you make it. eh? A. my the game, then you just might make a change. We arrange all the bad to okay. Take the worst stuff, say to a game. I'm not my put them on the speed on the in the feeling of pain. Never so

Take it. Take it. Yeah, and yeah. right i come to meet you all they'll tell you what to do like in like instead oh, oh, everything uh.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 fight for what i love with every breath my past is filled with things i won't forget i use them all to push me to my best so treat the worst of times just like a test.

나을 때, 갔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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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 연결 중이야 진짜. 아, 1번 일어났어. 어. 아, 진짜. 어. 1 진짜. 뭐 아, 왜 그러다, 아, 진짜. 아, 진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 아, 진짜. 아, 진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아,

나야 나야 나 오버다 오버. 육육육육육 과줘 육한대한대한대한 대. 오도 오도 야식이어 이게 이게 일원다 오도. 잡았어 잡았 잡았어. 이 견절중. 누구야 코드. 삼삼 불러 삼삼 불러 삼삼 불러. 한한 대. 6한대육한 대. 잡았어 잡았 이거 u 이 o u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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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 o u you, 나 o u you, you, 이거 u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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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o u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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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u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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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돼요 y o 네 you, y 이도 딸이야. 어, 나 수면이야. 응, 음, 나겠일어왔어오 5번 나왔어. 일었다, 1. 나 가고 있어. 1, 1. 1, 1. 1, 잡아. 잡았어. 3. 나 전이야, 나. 난, 이거 나 나무 들어와. 3. 나치우변이야 이거. 치우변이야잡 연어다. 이건 내가 이건 내가 혼자 게치우 영절 중. 치 영절 중이야. 그면수면이야 들었어. 동작 영어 짜렸어. 동아서나다아다 이오 이오 이오. 오. 퍼서 돌아, 돌아. 아이스 그래도 잘 음. 오 밀게 그냥. 아오 어, 밀어봐. 우리 야나안돼나일일년 주, 일년 주, 일년 주. 나었어 소고 됐어 2번 소고 됐어. 아한번 이가 게 이가 개, 게나나 뭐야? 매진, 집나나매나 돌아, 나 돌아. 다방 이이이이좀더일번나1 번. 문 있어? 이거 문제 있어. 아, 번 맞아. 내 뛰었어, 내 뛰었어. 잡왔어나이 나야. 지금 매지 지금. 네, 매지. 나도봐 어, 4번뛰 해봐, 해봐. 왕우 멀어, 멀어, 멀어. 나 버려 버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번봐아 번. 나 지금 안 매지? 어, 4번 가봐, 4 번. 예, 네, 안 매지. 다 굴러, 다 굴러, 다 굴러. 사 번, 오케이, 4 한번더한번 더. 아, 어. 일단 폭소 봐 들어간다. 얘들아, 얘들아. 1킬 들어가. 1킬 어. 어. 없다. 들이 있어. 끝났어, 끝났어, 음, 내가, 내가, 어. 내가, 내가 가줄게. 나 혼자 몰아낼게, 일방. 얘들아 나 졸업필라. 나 C야. 1킬, 1킬 잘해. 1킬 잘 가자, 고. 어, 나 즉가, 가즉

아내아가 봐. 네. 나 나고. 어? 나야 치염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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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염절. 나야 수면 들어와. 나 수면이야. 어, 아, 아아시1 1아1뛰었어1었어었어이매 이번 매지. 이번 매지. 요요요요요요프한테에에 제발 포도. 이2다 2.

I'm back, you know that I never left I got tracks and some music that you never guess I don't slack, don't lose when you're less yet When I get to choose what I do I'm like a weapon I'm sharp as many but got hard, I'm ready now.

무도 무더! 무더 아, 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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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번째야! 두야 아, 찍었어! 었어잘다나 발목 좀부줘 오, 오원! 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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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래서고오아 아... 나오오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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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연 연결! 쥐 연결! 연결! 가 3가! 3가! 나 에임이 없어! 나나무 아, 2가 2. 아, 나보야. 아, 야 나보야? 나보야? 나나야나무야나야 나보야? 나보 완전한데 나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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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굴나다굴나다굴나어다굴보야나보나야나야야 나보야? 나보야? 나보나야나야 나보야? 나보야? 야나보면이야 나보야? 나보 나 순보. 일 나온다갈게. 일 나온다갈게. 일 나온다갈게. 일 나온다갈게. 일나온다게이한대이한대나 어, 일 어. 아, 아. 아. 어, 잡았어. 니가 니가 니가. 나이 내가 잡을 이 내가 잡을 이 내가, 잡을, 내가 잡을게. 잡았어. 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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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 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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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쓰리 좀 애들 개새끼 들어. 오늘 불 보여줘. 라이즈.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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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노대. 나 아, 이거 죽코 어, 죽었다 진구야나 아, 이거 다 걸른다. 다 걸른다. 다 걸른다. 이거 취안 걸다. 아. 나도 그렇다. 제발 해봐 봐. 아, 안다나 이거 갈게. 치 연결 중이야? 아나이어나 이거 죽어 그냥 깔끔하게 죽어. 깔끔하게 죽자. 그거 피워봐. 피워. 이거 혀한테 몰아먹기. 이거 참았다. 케이3 2 1 5암 로브. 암스 아, 들어갔어? 1 들어갔어. 2다 죽었어. 들어갔다. 아 들어갔다. 아1 들어와. 1 들어와. 1 들어와. 1 들어와. 나발좀풀으못부러줘 이거? 나나뭐야 제발.. 아, 나 계속 어. 잡혀있다. 아.. 나 계속 잡혀있어. 발.. 한 명만 잡히면 비 가비. 아깝다. 아.. 니 그럼 직왜안들어